김병기 의원 경찰 압수수색, 아이폰 비밀번호 철통방어 논란, 강선우도 거부. 진실은 어디에? 더불어민주당 김병기 의원이 공천 헌금 의혹으로 경찰의 전방위 압수수색을 받았습니다. 경찰은 김 의원의 자택과 사무실 등 6곳을 전격 압수수색하고 김 의원 부부와 측근을 출국금지 조치했습니다. 그런데 김병기 의원이 압수수색 과정에서 자신이 사용하던 아이폰의 비밀번호 제출을 거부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아이폰은 비밀번호 없이는 포렌식이 사실상 불가능해 수사에 비협조적이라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게 됐습니다. 김 의원은 공천 헌금 외에도 차남의 대학교 편입 개입, 배우자의 업무 추진비 유용 등 12가지 의혹으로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. 앞서 김경 시의원으로부터 1억 원을 받았다는 의혹이 불거진 강선우 무소속 의원 또한 압수수색 시 아이폰 비밀번호 제출을 거부한 바 있습니다. 김병기 의원의 아이폰 비밀번호 거부로 경찰의 핵심 증거 확보에 난항이 예상됩니다. 국민들의 알 권리와 진실 규명을 향한 목소리가 높은 가운데 이번 수사가 어떤 난관을 뚫고 결론을 내릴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세상의 핵심 이슈를 심도 있게 다루는 ISSUE바라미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